빨주, 노초, 파남보. 무지갯빛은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 마음도 참 설레게 하죠. 이렇게 보기만 해도 설레는 무지개 색깔로 앙증맞게 지은 일곱 채의 집에 풍차까지 돌아가고 있는데요. 마치 동화 속의 풍경과도 같은 이곳은 바로 거창군 북상면 월성계곡에 위치한 풍차마을 펜션입니다. 이곳에 오면 아이도 어른도 마치 동화 속의 주인공처럼 색다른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원래 자연환경도 너무 이쁘지만 여기 딱 이렇게 보면 바로 앞에 계곡이고 또 바로 뒤에 산이 있잖아요. 딱 눈 떴을 때 물소리가 진짜 너무 좋다고. 그리고 정말 새소리 나요 여기. 예, 그리고 공기도 너무 좋고 해발 사백이다 보니까 사람이 숨쉬기 정말 쾌적한 그런 느낌이 나는 예, 그런 곳이죠. 그리고 또 이색적으로 이게 풍차 모양이잖아요. 그리고 애들이 지금 풍차가 요건 돌아가죠. 돌아가면 애들이 막 물어봐요. 정말 바람이 불어 돌아가는지 전기로 돌아가는지 이런 걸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고. 예. 그래서 가끔가다 애들한테 거짓말도 시켜요. 말 잘 들으면 돌아간다 이러면서. <laughs> 네. 기왕이면 이게 가족형 단위로 이렇게 오면 굉장히 좋겠다고. 아, 요런 모양이 있으면 정말 애들이 너무 즐겁게 놀 수 있겠다. 뭐 집이 꼭 커야지 좋은 건 아니잖아요. 막 넓고 어릴 때 조그만한 곳도 기억상에는 이만큼 크니까. 그래서 어릴 때 추억을 만들기에는 조그만 게 아담하게 해주고 싶다 해서 집을 좀 작게 했어요. 저희 집 앞에 물이 딱 수심이 애기들 무릎 바로 위로 이렇게 와요. 이제 어른 같은 경우에는 무릎 정도. 그러니까 애들이 어, 놀기 너무 안전하고 좋으니까 엄마들은 그냥 여기 오면 애들이 노는 거 보면서 너무 흐뭇한 거예요. 그죠? 안전하게 놀 수 있으니까 물도 안 깊고. 그리고 정말 여기 아시다시피 여기 오염원이 없어서 물이 너무 깨끗해요. 그러니까 그게 최고로 좋은 거고, 또 여름에는 그렇게 놀지만 또 이제 봄, 가을로는 텃밭 체험 같은 것도 해요. 뭐 저희 뭐 하러 갈 때 따라가서 뭐 감자도 캐고 뭐 고구마도 캐고 뭐 또 심을 거 있으면 심고 뭐 고추도 따고 뭐 상황이 봐가면서 하는 편이고, 꼭 공지를 해서 프로그램 짜가 하진 않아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짜서 하는 거는 케이크 체험을 하고 있어요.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 엄마 아빠들도 나만의 케이크를 직접 제빵사가, 저희도 빵을 직접 굽거든요. 빵도 직접 굽고 계란 같은 경우에도 저희 닭장이 <laughs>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유정란 계란에다가 진짜 우리 이제 저희 어른들도 드시고 애기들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안전한 빵을 만들어서 아이들하고 이제 즐겁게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을 어, 그런 이색적인 고-, 공간이 될 수 있죠. 저희 집만의. 예, 특별하니까. <laughs>
창TV.